안녕하세요. 오디오를 사랑하는 여러분. 껄끄러운 목소리를 위해 아침에 음성을 녹음하고 있는 미교파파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스피커는 바로 브리티쉬 사운드의 진수 그라함 오디오 59입니다. 그라함 오디오는 BBC 모니터 스피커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브랜드로 알고 있죠. 전설적인 BBC 모니터의 명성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제품을 선보이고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라함 오디오에 대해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라함 오디오는 BBC의 오리지널 디자인을 현대 기술로 부활시키기 위해 2011년 영국에서 설립된 브랜드입니다. 특히 영국식 클래식 모니터 사운드의 정확성과 온화한 음색을 재현하는 데 탁월한 성과를 보이고 있어요. LS59는 1980년대 중반 BBC가 라디오 방송국을 위한 reference 스피커로 개발한 것인데 인간 목소리를 가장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으로 그 특징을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BBC 스타일 모니터는 보컬과 어쿠스틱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어요. 자, 유닛 드라이버 구성을 봐보실게요. 구성은 매우 클래식하죠. 고역에는 오닥스의 34mm soft dome tweeter를 사용했고, 중저역에는 볼트에서 특별 제작한 200mm midwoofer를 사용하여 정확한 중역대 표현과 자연스러운 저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버의 구성이 중요한 이유는 중역대의 디테일과 음색의 자연스러움을 극대화하기 때문이죠. 특히 오닥스 tweeter는 섬세하고 부드러운 고역을 전달하여 보컬이나 현악기 연주를 더욱 사실적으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볼트 midwoofer는 최근 트렌드에 맞추어서 폴리프로필렌 진동판과 고무 재질의 엣지로 변경되었고, 발열에 강한 voice coil과 견고한 알루미늄 die-cast 프레임을 적용, 타악기나 피아노의 정확한 음정과 타건, 탄력 있는 저역을 제공하여 음악적인 감성을 한층 끌어올려줬어요. Enclosure는 BBC 계열 모니터 스피커들이 그렇죠. 통울림을 유도하기 위해서 얇은 합판을 사용해서 제작됐고요. 케이스 전면 상단에 bass reflect port가 위치하고 있고, 일반적인 MDF가 아닌 자작나무 합판을 사용해 적절한 통울림을 유도했습니다. 내부 흡음재는 전통적으로 사용해온 정재파 제거에 효과적인 락울을 사용했습니다. 크로스오버 설계 역시 전통적인 방식을 통해 우퍼와 tweeter, 캐비넷의 조합을 가장 잘 이해한 설계로 완성되었고, 실제 저역 재생 능력에 신경 쓴 만큼 내부 damping재와 bracing 설계가 정밀하게 이루어져 중립적이면서도 따뜻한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항상 그렇죠. BBC는 전통적이다. 이 전통적이고 정교한 제작 방식이 바로 그라함 오디오 스피커가 만들어내는 독보적인 음색의 비밀이겠죠. 이 스피커와 잘 어울리는 추천 음악은 역시 어쿠스틱 음악과 재즈, 클래식입니다. 특히 다이아나 크렐, 빌 에반스 트리오, 그리고 노라 존스 같은 음악가들의 음악은 이 스피커가 전달하는 자연스럽고 정밀한 표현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있죠. 음악이 흐른다. 브리티쉬 사운드의 진수.
And then there was you. And then there was you, my dear. I thought love was a game one would win or would lose until I found you. Until I found you, my dear. I thought love was a shame, so I threw.
자, 이렇게 그라함 59를 함께 들어보았고요. 제가 청음한 느낌은 크게 다를 바 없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온기와 정교함의 완벽한 균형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절대 과장되지 않는 자연스러움 속에서 따뜻하게 표현되는 인간 목소리의 말 그대로 음악에 빠져들게 만듭니다. 특히 오랜 시간 음악을 편안하게 듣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스피커예요. 최근 그라함 59는 많은 커뮤니티에서 시대를 뛰어넘는 명작의 부활이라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BBC 모니터의 클래식 디자인이 다시 한번 열풍을 일으키면서 오디오 시장의 핫 이슈로 떠올랐죠. 그라함 59를 통해 여러분도 이 클래식한 열풍을 직접 느껴보신 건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그라함 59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리뷰에서도 흥미로운 오디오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껄끄러운 목소리를 위해 아침에 녹음을 한 미교파파였어요. 다음에 봬요.